약속 장소 옮겨요. 로비 카페에서 봬요. 밀폐된 공간 싫습니다.
아, 이건 또 뭐냐? 사무실이구나. 공가사 확실하네. 야, 엄마 연락이 안 된다. 오늘 자선바자인지 뭔지 때문에 나간다 그러더니 피부관리 받나 봐. 네가 인터넷 좀 뒤져봐라. 그 태진그룹 딸 장윤아. 어디 사진 한 장이라도 있겠지.
곧 만날 텐데 무슨 사진.
지금 문자 띡 하나 왔다. 장소 바꾼다고. 뭔가 느낌이 싸해. 얼굴이라도 알고 나가야 되겠다.
정보가 있어야 검색을 하지. 나이는, 학교는?
마음에 드는 걸로 입어.
아저씨는 이제 들어가세요. 제가 알아갈게요.
안 돼. 아가씨가 호텔까지 데려다주고 오라 그랬어.
아저씨는 엄마가 하늘에 별 따오라 시키면 별 따러 갈 사람이야.
아가씨는 그런 허무맹랑한 짓 시킬 사람이 아니다.
엄마한테 부러운 거 딱 하나 있는데 그게 뭔지 알아요?
뭔데?
아저씨. 이거 어때요?
예, 유나야! 유나야! 야, 유나야!
아저씨, 저도 숨 좀 쉬고 살아요, 네?
안 돼. 호텔까지는 같이 가야 돼.
아저씨 자꾸 이럼 아저씨 비밀 터트리는 수가 있어요.
정보가 너무 없어 겨우 하나 건졌다. 이건 보너스.
누구세요?
검색했어요. 전 한눈에 딱 알았어요. 장윤아입니다.
주문하시겠습니까?
이따 시킬게요.
네.
이 짓 하려고 장소 바꿨냐?
초면이에요. 예의 지켜주세요.
너 초등학교만 여기서 졸업하고 중학교부터는 중국에서 다녔다며? 나도 너 조사 좀 하려고 했더니 조사가 안 되더라.
댁이 반말 까니까 나도 반말 깔게.
세게 나오는데. 어떤 놈이야?
참 다짜고짜다. 논리가 없어.
너 집안에서 반대하는 놈하고 사귀는 중이잖아. 걔 때문에 이런 생쇼에서 나한테 차이려고 그러는 거잖아. 아, 차였다고 할 거잖아.
같진 않지만 결론은 같아. 이런 차림과 태도는 말하지 말고 내가 마음에 안 드니까 싫다고 해줘. 재수 없다고 해줘.
부탁하면서 반말이냐? 예의 좀 차려라. 너 나보다 2살 어리더라.
생각만큼 꼰대네. 할 말 없으면 나이로 누르는 거.
할 말 많거든. 넌 오늘 임자 잘못 만났어. 집에 가서 네가 되게 마음에 든다고 말할 거야. 너랑 결혼한다고 할 거야.
내가 안 하면 돼요.
너 집에서 네 주장 안 먹히는 애잖아. 그러니까 생쇼 준비했겠지. 아휴, 컨셉이 너무 약하다. 창의력이 부족해. 식상해. 옷 꼬라지하고는. 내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일이 뭔지 알아? 호구되는 거. 또 하나, 이용당하는 거.
죄송해요.
인제 알았냐? 세상 만만하지 않은 거? 어디서 되도 않는 수법을 쓰고 있어? 솔직히 부탁했음 내가 들어줬을 거야. 나 여자 부탁은 잘 들어주거든. 왜 이러나?
집에 가게요.
나 나간다며 나와. 같이 걷기 싫어. 앞으로 내 눈앞에 띄지 마.
결혼한다고 집에다 말한다면서요.
아, 이게 뭐냐 또. 이 와중에 순진하긴 한 거야. 겁준 거야 너.
감사해요.
세상엔 공짜 없다. 어, 엄마. 태진그룹 딸 또라이야. 일부러 날 엿먹이려고 나왔더라고. 사귀는 남자도 있어. 물세례 받고 끝난 줄 알았지. 인생 공부 한번 톡톡히 해봐라.
그댈 바라게 되면 많이 아플 테니 나를 꿈꾸지 마요. 나도 이렇게 그댈 밀어내고 있잖아요. 제발 다가오지 말아요. 그 따뜻함에 분명 흔들릴 테니 내가 그대를 참아내는 만큼 아파와도 난 그대를 참아야겠죠.
Ma'am, do you know where I can find some cereal? Thank you. Ma'am? Ma'am, I'm looking for some cereal. Do you know where I can find some cereal?
Could you wait for a second? 시리얼 어디 있어요?
아, 시리얼. 아, 저기 저쪽이요. 아, 시리얼?
Cereal.
시리얼. Left. Left 왼쪽. Left.
Left.
Left. Left. 쭉. Left 쭉. 쭉 쭉. 직진.
쭉, 쭉.
쭉.
Ah, okay.
오케이.
Left and 쭉. Okay. Thank you. Thank you. Thank you.
Thank you. Thank you.
외국인이랑 소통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눈치예요. 다음부턴 피하지 말고 부딪히세요.
감사합니다.
이름이 뭐예요?
이지희입니다.
거꾸로 해도 이지희네요.
내 이름은 이지희. 거꾸로 해도 이지희. 내 사랑의 이름은 재준기. 거꾸로 하면 기준채. 기준!
잘못했어요.
형식적으로 잘못했다고 그러는 게 더 꼴보기 싫어. 뭘 잘못했는지 들어보자. 너 우리 몰래 사귄 남자 있어? 남자 있다고 했다며?
남자 있다고 하지 않았어요. 그쪽에서 지레짐작. 선보기 싫었어요. 이전까지 엄마 말씀대로 다 했어요. 근데 더는 하기 싫었고 이번에 남자한테 까이면 선 그만 보게 하겠다는 엄마 말씀에 까이기로 했어요. 진상 피우고 저 더 이상 어리지 않고 잘못했을 때 폭력을 쓰는 건 잘못된 일이라고 생각됩니다.
내가 왜 네가 소름 끼치는지 알아? 맞았잖아. 맞았으면 울어야지. 맞았으면 수그려야지. 맞았으면 슬퍼해야지. 맞았으면 복종해야지.
엄마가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처음 맞았을 땐 울었고 두어 번 맞았을 땐 수그렸고 다섯 번쯤 맞았을 땐 슬퍼했고 10번쯤 맞았을 땐 복종했어요. 근데 내가 그렇게 달라질 동안 엄마 똑같았어요.
난 너 때문에 되는 일이 없어. 오늘이 나한테 어떤 날인지 알아? 굴욕적이고 견딜 수 없고 견딜 수 없는 걸 겨우 누르고 있는데 네가 거기다 불을 지폈어. 항상 그래 넌. 엎어져 있는데 덮쳐. 태어날 때부터 그랬어.
아버지가 저 태어나고 딴 살림 차린 게 제 탓은 아니잖아요. 엄마는 언제나 엄마 인생의 모든 문제를 제 탓이라고 여기세요. 이 집안에서 가장 약하고 만만한 저한테 엄마의 모든 감정을 풀고 절 사랑해서 훈육시킨 거라고 합리화시키죠. 그거 되게 비겁한 거예요.
네가 이러니까 너한테 정 떨어지는 거야. 누구든 이겨먹으려고 하지. 부모고 형제고.
이 집에서 찍소리도 못하고 사는데 뭘 이겨먹으려고 해요. 저도 이 집에서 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어요.
노력은 왜 해? 결혼해서 나가면 되는데. 너 결혼하기만 기다리고 있어. 그럼 난 부모로서 할 거 다 했다고 본다. 단! 우리가 원하는 결혼이어야 돼.
딴 건 다 엄마 마음대로 해도 결혼은 제 마음대로 할 거예요.
네가 이 집안에 태어난 이상 네 맘대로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. 대신 많은 혜택을 누리잖아. 잊었어?
어떻게 있겠어요. 대표적으로 엄마가 그렇게 살고 있는데.
이거 봐, 이거 봐. 조금만 틈만 주면 금세 약점 물고 들어오는 거.
오늘은 그만 때리세요. 제가 한 짓만큼 벌 받았다고 생각해요.
이지 씨? 밤 늦게까지 왜 있어요?
아, 대리님 아까 다시 파견 오신단 말씀 듣고 대리님 책상 정리해드렸어요.
고마워요. 여전히 밝고 부지런하네요.
근데 이 밤엔 왜 오셨어요?
심기일전? 미리 제 자리에 앉아는 봐야 될 것 같아서요.
<laughs> 역시 대리님. 대리님 오셨으니까 꼭 대박 날 거예요. 열심히 하겠습니다.
저도 잘 부탁드립니다. 나가려던 중인 것 같은데 가요.
대리님은요?
수산물 코너도 체크 좀 부탁드려요.
네.
이지 씨?
네?
나가려던 중인 거 아니었어요?
네.
이지 씨,
네?
가셔도 돼요.
네.
프리미엄 푸드마켓의 문제가 뭐라고 생각해요?
네?
지금 계속 내만 하고 있어요.
네. 아, 이제 가볼게요. 방해되는 것 같아요.
나가요. 같이 나갑시다.
아니에요. 그럼 제가 진짜 대리님 방해하는 거 되잖아요. 전 민폐년 되기 싫어요.
같이 나가요.
네.
야!
어! 어! 어!
네가 좋아하는 닭발에 소주.
야, 내가 무슨 닭발에 소주를 좋아한다. 아, 저기 대리님! 아, 제 친구예요. 여기서 같이 일해요.
안녕하세요.
그럼 내일 뵙죠.
네, 안녕히 가세요.
뭐야, 왜 사람을 훑고 가? 저기요. 저 아세요?
우연히 세 번 만나면 운명이라고 한다. 난 운명을 믿지 않는다. 난 선택만 한다.
제발 아파하지 말아요.